어떻게 그렇게 잘생기셨나요? 맛폴리가 진행하는 슈피드 문답. 무일푼 차은우. 저는 야구선수. 저는 한화팬으로 공식 선언되었고요. 시구 자리를 노리고 있거든요. 저의 우승의 기운을 싹 다 뿌리고 오겠습니다. 리조또 푹 익혀서 먹기 대 파스타 젓가락으로 먹기. 파스타 젓가락으로 먹기가 좀 나을 것 같아요. 먹는 방법보다는 잘 조리된 걸 먹고 싶습니다. 이거 사실 되게 마음에 드는 질문인데, 근데 이게 사실 저도 그렇고 만화나 애니를 보고 요리를 시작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만화 같은 경우는 저도 그 최강록 셰프님이 좋아하셨던 미스터 초밥왕 좋아했고, 그리고 식극의 소마라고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애니가 있어서, 그래서 저는 이번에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하면서 식극의 소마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저를 약간 컨셉을 잡아서 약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렇게 잘생기셨나요? 이거 다른 분 인스타로 착각하신 것 같은데 이거 저희 어머니가 쓰신 것 같으니까 감사하다고 마무리하겠습니다.